오늘 이제 준비한 메뉴는요. 지금 재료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제 면역력을 위한 레드 카레입니다.
네.
네.
근데 레드 카레면 좀 매운 카레를 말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뭐 고추의 붉은색 떠올리기 쉬우실 텐데 오늘은 고추의 매운맛이 아니고요. 토마토의 붉은색을 따서 토마토 카레를 일명 이제 레드 카레라고 이름 붙여봤습니다.
어. 아. 오, 토마토 카레를 들어보긴 했는데 아직 좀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재료 하나하나 먼저 소개해 볼까요?
네, 일단 카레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똑같습니다. 뭐 양파, 감자, 당근이 들어가고요.
음.
여기에 오늘 토마토 카레, 레드 카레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토마토가 들어가게 되는데 토마토를 좀 넉넉하게 넣으시고 또 수분을 최대한 적게 넣어서 토마토의 향과 또 영양 성분을 이제 농축시킨 그러한 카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특별한 재료는 토마토인 것 같아요.
네. 네.
본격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뭐 양파, 감자, 당근은 저희 카레 만들 때처럼 한 입 크기로 작게 썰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 썰고 또 소고기도 한 입 크기로 썰어가지고 제가 미리 좀 이제 볶아 왔는데요.
음. 네.
이렇게 익을 때까지, 그러니까 완전히 익을 때까지가 아니고요. 겉면이 좀 투명해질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을 때에는 뭐 기름을 살짝 넣고 볶나요?
네.
아니면 그냥 볶으면 될까요?
기름을 뭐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좋고요.
음.
뭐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식물성 기름 넣어주시면 더 좋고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볶아주시면 겉면이 좀 투명해지면서 양파도 살짝 투명한 색깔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투명하게 올라오기 시작을 했으면 토마토를 썰어서 넣어주시는데 뭐 한 입 크기로 썰어주셔도 되고요. 좀 크기가 크다면 뭐 6등분에서 8등분 정도 썰어서 이렇게 토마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보통 이렇게 토마토를 넣는 타이밍에 우리가 카레를 만들 때는 물을 넣고 끓이잖아요.
어. 물 넣어야죠.
예, 근데 오늘은 물이 하나도 들어가질 않습니다.
어. 어?
아.
네, 일명 이제 무수분 조리라고 해서 수분
토마토에서 나오는.
아.
없이 그 채소의 맛을 농축시켜서 정말 맛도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어.
이렇게 토마토를 조금 으깨가면서 섞다 보면은
네.
수분이 나오죠?
네, 수분이 나오죠. 꽤 많은 양이 나오거든요.
아. 네.
이렇게 사우나 하듯이 너무, 그렇죠.
아, 지금도 살짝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이제 물이 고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토마토가 완전히 으깨지면 이렇게 좀 감자랑 이런 재료들을 덮을 정도로 넉넉하게 수분이 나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이제 끓이면서 토마토가 이제 볶아졌으면요.
네. 음. 음.
이때 이제 따뜻한 물에 푼 카레 가루를 넣어주시면 돼요.
음.
이때 들어가는 물의 양은 카레가 녹을 정도의 최소한의 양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
자, 지금 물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카레가 잘 녹지는 않아서 이렇게 물에 개어가지고 적은 양만 넣어줄 거예요.
아우, 맛있겠다.
음.
아, 음식 냄새가
아우, 예.
향이 벌써, 네.
너무 좋아요.
향이 벌써,
뭐.
아, 배고파진다.
예, 향이 기가 막히네요.
네, 카레 향은 정말 만드는 과정에서 너무 좋죠.
네.
그렇죠.
네, 이제 뭐 완성입니다. 이렇게 이제 <laughs>
완성입니다.
<laughs> 간단하죠?
건강하게 맛있네.
네, 다 넣고
네.
어.
끓였으면은요. 토마토가 다 으깨져서 재료들이 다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미리 끓여온 거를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워낙 간단하고 우리가 알던 카레에 이제 토마토를 넣는 것만으로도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맛있는 카레를 만들 수 있는데요.
그렇죠.
실제로 카레가 면역력에 도움을 주나요? 어때요?
카레뿐만 아니라요. 지금 토마토가 주제였잖아요. 이 토마토는 뭐 우리 몸의 노화의 주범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리코펜이라고 하는 성분 자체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리코펜은요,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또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암세포 또한 자라지 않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최고네.
그리고 이 토마토에는요, 우리가 피로 회복을 돕는 비타민 C가요, 하루 섭취 권장량의 절반가량 이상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상 선생님께서 방금 말씀하셨던 토마토에 있는 라이코펜은요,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생리활성 물질인 이제 phytochemical 중에 하나고요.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예방하고 암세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요. 이렇게 토마토를 드시게 되면요, 면역력도 지키고 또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주게 되죠.
네, 토마토가 워낙 몸에 좋아서 이런 말 있지 않아요? 토마토가 익으면 한의사 얼굴이 뭐 빨갛게 <laughs> 그죠?
빨갛게. <laughs>
뭐 붉게.
파래진다고 아니야? 파래진다고 걱정이 돼서.
하얘지나? 예.
그죠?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토마토는 몸에 좋고요. 제가 알기로는 토마토는 열을 가하면 더 영양소가 풍부해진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정말 몸에 좋은 이렇게 토마토 카레가 완성이 됐습니다.